우선 전국적인 정세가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바쁘신 와중에도 찾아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먼저 오늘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 계획된 일본, 베트남 해외 순방 계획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출장은 일본의 천년 수도라고 하는 교토, 경도죠. 교토와 베트남의 수도인 하노이시를 각각 방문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순방의 목적은 우리 대한민국 행정수도 세종의 위상을 좀 알리고 스마트 시티 등 미래산업과 문화 분야에서 교류를 활성화하자는 데 있습니다. 우선 일본 출장은 그간 꾸준한 일본 지자체와의 교류를 바탕으로 상당 기간에 걸쳐서 준비해온 일정입니다. 일본 교토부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터 교류의 물꼬를 트고 스마트시티와 박물관 분야에서 협력 방안을 논의해 왔습니다. 이번 방문은 교토부로부터 스마트시티 분야 교류 협력을 제안받아서 실질적인 협력 방안을 구체화하기 위해 추진되었습니다. 교토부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일본에는 아시겠지만 잠깐 보충 설명을 드린다면 일본에는 자치단체가 우리는 광역시, 뭐 특별자치도 이렇게 열일곱 개가 있습니다만 일본에는 마흔일곱 개가 있습니다. 마흔일곱 곳 중에 도, 도, 부현이라고 해서 그 첫 번째 도는 북해도고요. 그리고 두 번째 도, 도는 동경도입니다. 거기에는 이제 도읍지 할 때, 수도할 때 도자를 써요. 그리고 부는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교토부, 그리고 또 하나는 오사카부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마흔세 개는 전부 다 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토부라고 한다면 우리나라와 같은 시도와 해당되는 건데 특별한 지위를 두었기 때문에 교토부라고 한다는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출장 일정 중에 십삼 일에는 이천이십오 년 오사카 간사이 엑스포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이번 엑스포는 지속가능한 도시와 기술 혁신을 주제로 국제적 협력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서 마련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번 엑스포를 통해서 정원 관광 도시로의 도약과 마이스 산업 육성 방향 설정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기에는 제가 뭐 시장으로서의 지위뿐만 아니라 어, 지금 시도지사 협의회 제가 제이 부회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한민국 시도지사 협의회를 대표하는 자격으로 어, 오사카 박람회에 참가해서 거기에 축사를 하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베트남에서는 그 하노이시를 방문해서 주로 수도 하노이 시장과 면담을 할 계획을 잡아놓고 있고요. 어, 아까 교토부나 그쪽에서도 그 지사들하고 다 만나도록 돼 있어서 논의를 할 것입니다만은 우리 하노이시에서는 경제산업, 한국어 인재 교류, 문화관광 그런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수도 기능을 가진 도시 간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교류 협력 방안을 논의하겠습니다.
어, 이번 하노이, 하노이시에 방문해서 주된 활동 중에 하나는 제십이 회 도시문화융합 컨퍼런스, 어, 씨아이씨오엔이라고 하는 베트남에서 열리는, 어, 그 컨퍼런스의 기조 연설로, 어, 참여하는 것입니다. 연설 주제는 자연과 기술이 융합된 미래도시 행정수도 세종이라는 제목으로, 어, 대한, 우리 시의 도시 철학과 비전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시장과의 간담회를 통해서 여러 가지 교류 협력 방안을 논의할 거고요. 어, 베트남에 진출되어 있는 우리 세종시의 한국인 기업인들과 간담회를 통해서, 어, 베트남 시장 신-, 진출 전략에 대해서 논의하고자 합니다. 무엇보다 이번 순방은 일본과 베트남의 주요 지방 정부와 교류 기반을 공고히 하기 위해 추진되었습니다. 특히 수도 기능을 가진 도시들과 전략적 교류를 통해서 행정수도로서의 정체성 그리고 국제 경쟁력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 이러한 수도급들 도시와 함께, 어, 향후 광역 단위의 다자간 협력 사업으로 확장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기회로 삼겠습니다. 어, 이 년 전에 제가 미국을 방문해서 워싱턴 디씨 시장을 만나서 여러 가지 방안을 논의한 바가 있었습니다만, 어, 이런 행정 수도를 우리가 지향하고 있는 세종시로서는, 어, 다른 국가의 수도급 도시와 교류 협력을 더욱더 넓혀나가는 데 제가 힘을 쓰고자 합니다. 다음에는 총력적인 대통령 선거 대응에 관한 사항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유월 삼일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 대비해서, 어, 우리 시의 주요 현안의 대선 공약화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 방안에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어, 제가 어제 선관위 사무처장과 같이 면담을 하면서 이번 대선 선거에 있어서 우리 세종시 공무원들을 최대한 지원하고 그리고 공정한 선거가 될 수 있도록, 어, 제가 약속을 드리고, 그리고 시민 여러분께도, 어, 대선이 예, 차질 없이 그리고 우리 시가 지원할 수 있는 모든, 어, 수단을 지원해서 공정하고 그리고 신속한 선거가 되게 하겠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우리 세종시는 행정수도 완성을 중심으로 해서 시정 주요 현황이 대통령 공약에 반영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여 나갈 것입니다. 이번 대선은 극심한 정치 갈등을 봉합하는 계기이자 어쩌면 우리 세종시로서는 행정수도 완성을 향한 사회, 사회적 협의를 앞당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수도권 집중에 따른 지역 소멸, 그리고 저출생 문제, 초고령화 사회라는 삼각 파도 속에 휩쓸려서 국가 성장 동력이 상실되고 있다는 사실을 저는 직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욱이 에이아이 시대의 도래로 인해 이제까지의 방식이나 사고로는 경험하지도 해결할 수 없는 특이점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제까지의 사고방식을 뛰어넘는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세종시가 출범한 지 십삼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여전히 수도권 집중 현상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당초 신행정수도 건립이라는 본질적 목표가 기존 헌법의 틀 안에 갇혀 미래로 나아가지 못하는 탓이 크다고 봅니다. 삼십칠 년 된 현재의 헌법은 국력 기준 세계 육 위 국가로 성장한 한국의 몸집을 지탱할 수 없는 낡은 옷이 되어버렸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개헌은 시대정신이 되어버렸으며 우리는 세종시를 행정수도 또는 제이의 수도로 완결시킬 개헌이라는 시대적 요구를 더 이상 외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먼저 대통령실과 국회의사당을 세종시로 완전히 이전하여 세종시를 완전한 수도로 정립하거나 아니면 정치권에서 논의되고 있는 이원제 국회 방안을 감안하여 서울과 세종의 국가행정 운영 기능을 분리하는 것도 좋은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서울은 국가 수도로서 상원의회를 설치하여 국방, 외교, 통일 등 대외적 외치를 담당하고 세종시는 행정수도로서 하원의회를 설치하여 지방분권을 중심으로 한 내정의 중심지로서 역할을 담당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떤 방안이 됐든 정치권에서 논의할 사항입니다만 저는 이 두 가지 대안을 대선 후보들에게 적극적으로 건의하기 위해서 혼신의 노력을 다 기울일 것입니다. 또 세종사랑 시민운동본부는 물론 여야를 떠나 세종시의 모든 정치권과 시민단체, 시민들과 연대하여 추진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우리 세종시에 대통령실과 국회라는 정치행정기관이 이전하는 것만으로 아까 삼각파도라고 말씀 주셨던 지방소멸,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인구의 수도권 집중은 곧 일자리와 학교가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엄연한 현실을 직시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에이아이 시대의 새로운 시대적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서는 특이 시대에 대비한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저는 대학과 기업의 수도권 집중에 따른 성장의 한계를 극복하는 방안으로서 서울대학교 등 수도권 명문대학 일부를 단계적으로 세종시에 이전할 것을 제안합니다. 수도권의 명문대학을 세종시로 이전하여 카이스트, 대덕연구단지, 십육 개 국책연구기관, 오송바이오 연구단지, 과학비즈니스벨트가 상호 협력하는 세계적인 메가 싱크탱크를 충청권에 조성하자는 것입니다. 충청권을 제이의 수도권으로서 육성함으로써 국가균형 발전을 촉진시키고 에이아이 시대를 대비하는 인재를 국가전략 차원에서 양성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재가 우리 국토의 중심부에서 공급된다면 수도권의 기업이 비수도권은 물론 다른 지역까지 이전이 확산될 수 있어서 지방소멸 해소 효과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또한 저출생, 초고령화 사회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를 글로벌 포용 국가로 점차 이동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인종, 다문화 시대의 대응책으로 국립 글로벌 한글문화단지를 세종시에 조성한 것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글문화단지를 중심으로 해외에서 유입되는 인력에 대한 한국어 문화공동체 교육을 강화하고 미래 인력 공급이 어려워질 거로 우려되고 있는 중소기업, 농업, 요양기관 등의 양질의 해외 자원을 지원하는 인력을 지원하는 인력풀 역할을 담당하도록 해야 할 것이라고 봅니다. 다음으로 국내외 우수인력 양성 전담기관인 한국폴리텍대학을 국제적 산업 기능인력 양성기관으로 확대할 것을 제안합니다. 아울러 세종시가 이러한 인터내셔널 폴리텍대학 캠퍼스를 유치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우리 세종의 첨단 국가산업단지, 대전의 과학수도, 충남의 전자산업과 스마트농업, 충북의 반도체 바이오 산업이 다 함께 도약적인 발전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또 충청권이 제이의 수도권으로서 국가균형 발전과 미래 국가 전략 산업의 성장 엔진으로서 역할을 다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충청권 또 세종시 행정수도의 아젠다 이외에 광역철도망을 구축해서 세종시민이 열망하고 있는 다양한 현안 과제가 차기 정부의 정책으로 채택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수도 서울과 행정수도 세종시를 육십 분 내 이동할 수 있도록 철도동 국가교통망을 연결하는 것을 포함하여 행정수도의 자족기능을 늘리기 위한 교통, 경제, 문화, 생활 등 전략사업 중심의 공약 건의 과제를 구체화하고자 합니다. 어, 이 사항은 정리가 완료되는 대로 전문가 자문을 거쳐서 공약 내용을 최종 확정할 예정입니다. 이후에 곧바로 각 정당에 전달하고 세종시민의 요구가 대통령 공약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발로 뛰겠습니다. 어, 우리 시는 이번 일본, 베트남 해외 출장을 통해 행정수도 세종시의 대내외 위상을 높이고 한글 문화 도시로서 민족 최대의 발명품인 한글을 활용해 해외 도시와의 전략적, 전략적 파트너십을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저는 본립도생의 마음으로 대한민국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 체계적인 대선 대비 전략을 마련하겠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국토 균형 발전을 염원해온 국민의 바람인 행정수도 세종을 꽃피우기 위해 전심전력을 다하겠습니다. 동시에 본격적인 대선 국면에 들어간 만큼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정한 선거가 될 수 있도록 자치단체장으로서 책무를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